안녕하십니까, 장양진입니다. 오늘의 재료는 굴입니다. 굴에는 멜라닌을 분해해주는 효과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를 하얗고 매끈하고 탱탱하게 만들어준대요. 우리 이 굴 많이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굴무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 야채부터 썰을게요. 이게 보통 우리가 굴무밥을 할 때 무를 채를 많이 치잖아요. 그러면 너무 무가 다 녹아버려서 전 그렇게 안 해요. 한 손톱 정도 되게 이렇게 썰어요. 낫더라고 더. 무하고 비슷하게 썰어주세요. 그냥. 이제 양념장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부터 똑같아요. 너무 다지지 마시고 다지다시피 쓸어주세요. 왜냐면 너무 다져놓으면 맛이 없어요. 밥 비벼 먹는 거는 진도 나오고 하거든요. 이 정도. 자, 이제 양념장도 다 만들어 놨고요. 이제 밥 하겠습니다. 자, 불을 켰습니다. 자, 달궈지면 올리브유를 둘러주세요. 두 가지 이유예요. 하나는 굴의 비린 맛을 잡을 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밥을 하면 빠에야 맛이 나요. 자, 먼저 무하고 표고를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무가 투명하게 변하면 쌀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볶아주십시오. 이렇게 쌀에도 기름이 돌아요. 보이시나요? 정양 보여? 쌀에 기름 도는 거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물 부어주시면 돼요. 레시피대로 물 부어주시고, 자, 이제 밥이 끓기 시작하면 뒤적여 주세요. 자, 불 좀 줄여주시고요. 이제 너무 센 불에서 하시면 안 돼요. 자, 물이 거의 자작할 때까지 이 뚜껑 열고 그냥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물이 지금 자작자작한 거 보이시죠? 거의 물이 없어요. 요 정도 될 때까지 해주셔야 돼요. 자, 이 순간 굴을 넣어주십시오. 자, 이렇게 굴을 넣어주시고 뚜껑 덮고 약한 불에서 10분 뜸들이시면 됩니다. 자, 10분이 지났습니다. 불 끕니다. 어떻게 돼 있을 것 같아요? 정량 어떻게 돼 있을 것 같아?
굴이 하얗게 익었을 것 같아요.
자, 열어. 두두두두. 자, 이렇게 됐습니다. 밥이 고실고실하게 잘 된 거 보이십니까? 물량 정말 조절 잘 하셔야지, 아니면 죽밥 됩니다. 잘못하면. 자, 요렇게 탱탱한 굴을 가득 집어넣어서 만든 시원한 묵을밥 드세요.
이 굴밥 처음 먹어봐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그래? 자, 뜨세요.
뜨나요?
뜨세요.
이게 뭔가 시원한 냄새가 나요. 향이.
정말 시원해. 이 양념장 짜지 않아요, 여러분. 성희야, 이거 짜지 않으니까 많이 넣어도 돼. 살살 요렇게. 제가 밥 비비는 법 알려드렸죠? 요렇게 먹여주는 거야. 양념장을 밥에다.
밥이 되게 촉촉하면서 하나하나 살아있어 보여요, 이게.
요렇게 돼야 돼. 제가 일부러 여기 장에 참기름도 들기름도 안 넣었거든요.
그러네요. 기름이 안 들어가네요.
네.
밥이 시원하네요.
시원해.
음.
내가 밥이 시원하다고 아까 한 얘기를 알겠어?
음. 음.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